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한국을 방문 중인 스티븐 비건 국무부 부장관 겸 대북특별대표가 미북 싱가폴 정상 합의가 여전히 유효하다며 북한의 대화 테이블로 돌아올 것을 촉구했습니다. 비건 부장관은 10일 서울 아산정책연구원에서 가진 강연에서 싱가폴 미북 정상회담의 합의 내용을 진전시키는 데는 실패했지만 잠재력은 여전히 살아있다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Future, I remain convinced that peace remains the best course, indeed the only course, for solving the challenges on the Korean Peninsula.
하지만 안타깝게도 북한의 협상팀은 지난 2년간 너무 많은 기회를 낭비했다면서 북한은 대화의 기회를 잡는 대신 협상 장애물을 찾는 데 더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지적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 지도자 동지 반당적, 반인민적, 반사회주의적 노동당 중앙위원회.
특히 하노이 2차 미북 정상회담 당시 북한 측 협상 상대가 비핵화에 대한 권한을 위임받지 못한 것을 언급하며 권한을 위임받은 실무협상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비건 부장관은 또 미한동맹이 한반도를 넘어 인도태평양 지역에서도 역할을 해야 한다면서 지난 70년간 한반도 상황이 변한 만큼 북한 정권의 위협에서 한국을 보호한다는 관점에서 탈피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인도태평양 지역의 번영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미한동맹이 진화한다면 두 나라 모두에 막대한 혜택을 가져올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갈등 국면에서 한국 등 동맹국들의 중국 대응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미국의 전문가들이 말했습니다. 아울러 북한 문제 해결에 중국을 적극적으로 참여시켜야 한다는 의견도 다시 제기됐습니다. 함지아 기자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당선인의 상원의원 시절 12년 동안 보좌관을 지냈던 프랭크 자누지 맨스필드 재단 대표는 9일 미국 조지 워싱턴대 한국학연구소가 주최한 화상토론회에서 중국에 대응하는 데 있어 한국을 포함한 동맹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Commitment of South Korea to the denuclearization process.
자누지 대표는 바이든 당선인이 중국을 세계 무대의 맥락에서 바라볼 것이라며 한국 등 생각이 비슷한 나라들과 협력해 중국의 행동을 관리하거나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매우 강경한 대중정책을 펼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But Joe Biden's approach to China has largely been unchanged over these 40 years. If China threatens U.S. security, the U.S. would have essentially zero tolerance. What has changed is not so much Joe Biden's approach to China, but China itself.
조셉 윤 전 국무부 대북정책 특별대표는 미중 문제와 관련해 미국이 한국에 거는 기대감이 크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이 미국과 중국 중 어느 한쪽에 대한 선택을 강요받지 말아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지만 이미 한국은 미국을 선택했다는 미국 입장에서 이를 받아들이기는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남북관계의 후퇴까지 염려되는 지금 북미 대화의 성공을 위해.
U.S. and South Korea should be married. I mean, this is alliance strategic relationship. While a relationship between Beijing and Seoul is more of a, I don't know if it's politically correct to use this expression, more of a relationship with a mistress. As far as most of Washington is concerned, South Korea has already chosen.
이런 가운데 조셉 디트라니 전 육자회담 미국 차석 대사는 북핵 문제 해결에 다자적 해법을 제시하며 특별히 중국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디트라니 전 차석 대사는 중국이 한반도의 비핵화를 원한다는 점을 분명히 했으며 북한 핵 문제로 인해 주변국들이 군비 경쟁을 하는 것도 원치 않다는 것 또한 명확히 했다고 지적하고 중국이 문제 해결에 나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So I think China has to be part of it, and China has made it very clear they want also denuclearization of the Korean Peninsula.
디트라니 전 차석 대사는 그러면서 바이든 행정부가 육자회담을 되살리거나 의미 있는 전략적 방식으로 중국은 물론 한국과 일본, 러시아 등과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가장 좋은 접근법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세계 인권의 날을 맞아 포고문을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정부가 세계에서 벌어지는 비극적인 인권유린 상황에 맞서 계속 싸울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김영교 기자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유엔이 제정한 12월 10일 세계 인권의 날을 맞아 2주간을 인권 주간으로 선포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어 선포문을 통해 250여 년 전 미국의 독립운동 영웅들이 독립선언문에 서명하면서 인간에게 주어진 양도할 수 없는 권리를 담대하게 열거했다면서 미국은 당시 압제적인 군주로부터 독립을 하면서 자유와 평등의 원칙을 법으로 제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그러면서 미국의 이런 혁명적인 개념이 전 세계에도 울림을 줬다면서 이번 주 미국은 인간의 신성한 권리를 기념할 것이라고 말하고 미국의 독립선언문과 헌법에 반영된 인권에 대한 혁명적인 관념은 이후 전 세계적으로도 인권을 진전시켜 나가는 데 밑바탕이 됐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1948년 유엔 총회는 미국의 권리장전을 본받아 세계 인권선언을 채택했는데 여기에는 인류에 내재돼 있는 신성함과 평등하고 양도할 수 없는 권리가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또 올해 초 헬싱키 협정 서명 45주년을 맞아 이 협정에는 서방 국가들이 옛 소련에 대항해 인간의 근본적인 자유를 인정했다고도 설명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러한 중요한 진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계가 비극적인 인권 유린으로 인한 괴로움을 겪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여기에는 여성의 억압과 강제노역, 인종차별과 민족이나 종교에 기반한 박해 등이 들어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정부는 이런 부당함에 대해 계속 맞서 싸워 나갈 것이며 다른 주권 국가들도 국민의 양도할 수 없는 권리를 존중하기를 호소한다고 말했습니다.
인권 문제에 대한 트럼프 대통령의 이 같은 입장은 정부 정책을 통해서 그대로 반영됐습니다. 마이크 폼페오 국무장관은 지난 7월 국무부 산하 양도할 수 없는 권리에 관한 위원회 보고서 발표 자리에서 북한 등을 지목하면서 전 세계 독재 정권들이 매일 중대한 인권 유린을 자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Authoritarian regimes perpetrate gross human rights violations every day, all around the world, in Nicaragua, in Venezuela, in Zimbabwe, Iran, Russia, Burma, China, North Korea. It is clear that unalienable rights are central to who we are as Americans. But here's where I come in as Secretary of State. They have to underpin our foreign policy.
국무부는 지난해 7월 미국의 외교 정책에서 인권의 역할을 검토하게 하기 위해 양도할 수 없는 권리에 관한 위원회를 설립했습니다. 이 위원회는 미국 건국의 기본 원칙과 1948년 발표된 세계 인권선언에 근거해 국무장관에게 인권에 관한 권고를 하는 역할을 맡았는데 내년에 출범 예정인 바이든 행정부에서도 이 같은 기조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VOA 뉴스 김현교입니다.
유럽연합이 세계 인권의 날에 앞서 전 세계 인권유린 가해자들에게 입국 금지와 금융제재 등 포괄적 제재를 가할 수 있는 새로운 인권 제재 규범을 채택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심각한 인권 침해 가해자들에게 실질적인 책임을 물을 수 있도록 하는 강력한 수단이라며 반겼습니다. 이조은 기자입니다.
유럽연합 EU 이사회가 12월 10일 세계 인권의 날을 맞아 새로운 세계 인권 제재 체제를 채택했습니다. 회원국들이 전 세계에서 이뤄지는 인권 유린 행위에 가담한 개인이나 기관 등에 제재를 가할 수 있도록 하는 조치입니다. 그동안 벨라루스나 미얀마 같은 특정 국가에 대한 인권 제재 체제를 갖추고 있었던 유럽연합이 이번 조치를 통해 회원국들이 국가 제한 없이 인권 유린 행위에 특정한 제재를 적용할 수 있도록 한 겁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유럽 등 국제사회로부터 인권 실태에 대해 강력한 지적을 받아온 북한도 제재를 받을 수 있으며 제재 조치로는 여행금지와 자산 동결 등이 포함됩니다. 조셉 보렐 유럽연합 외교안보 정책 고위대표는 인권 제재 체제를 채택한 지난 7일 기자회견을 통해 유럽연합이 전 세계 인권 유린을 표적으로 삼은 처음이자 역사적 합의라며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This is a landmark agreement. This is the first of its kind. And I think it will allow the European Union to target seriously human rights abuses and violations worldwide and not going case by case with endless discussion for any specific case. We are sending a clear signal to those responsible about the strong commitment to human rights of the European Union.
전 세계 인권 유린 국가들에 대한 제재 조치를 취해오고 있는 미국 정부는 즉각 환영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성명을 통해 유럽연합의 이번 조치를 환영한다며 획기적인 이번 성과가 전 세계 인권을 더욱 보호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조치는 인권 침해에 대한 전 세계적 책임 추궁을 증진시킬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을 제공한다고 말했습니다. 폼페이오 장관은 또 유럽연합의 이번 조치가 미국과 영국, 캐나다가 인권 가해자들에게 제재를 가하는 지속된 노력을 보완한다며 유럽연합이 조속히 첫 번째 제재 대상을 지정하도록 독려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인권유린의 가해자가 미국과 국제 금융 시스템에 접근할 수 없도록 모든 수단을 활용해 제재 조치에 함께할 추가 동맹국가 파트너 국가들을 찾아 나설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북한 인권 문제는 대북 정책의 핵심이며 국제사회가 함께 보조를 맞춰 압박을 계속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이 지적했습니다. 신각수 전 주일 한국대사는 10일 한국의 북한 인권단체인 물망초가 주최한 토론회에서 북한의 인권 문제는 개혁 개방과 직결된 중요 사안으로 인권이 신장돼야 주민들의 권리가 커지고 북한 사회 전체가 변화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뿐만 아니라 호주와 캐나다, 영국, 독일, 프랑스 등에서도 북한 인권법을 제정하고 이를 국제적인 화두로 제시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신 전 대사는 또 한국 내에서 북한 인권 문제와 관련해 주인의식과 관심이 없다는 점을 지적하고 북핵 문제는 인권과 분리하되 국제사회 대 북한의 구도를 만들어 교섭을 진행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신화 한국고려대 교수는 국내외 우선순위 해결 과제가 산적한 바이든 행정부와 남북관계 개선에 몰두하고 있는 한국 정부 간 비핵화 협상 시간표가 분명 다를 것이라며 한국 정부가 속도에 매몰되지 말고 전문가 그룹을 중심으로 미국과 비핵화 시간표를 조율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북한을 사정권에 두고 타격할 수 있는 장거리 순항미사일 개발 예산을 내년도 예산안에 반영할 방침이라고 일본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적의 사정권 밖에서도 적기지를 공격할 수 있는 지대함 장사정 순항미사일인 일명 standoff 미사일 개발을 위해 내년도 국방 예산에 335억 엔, 미화로 3억 2천만 달러를 배정할 방침이라고 NHK 등 일본 언론들이 10일 전했습니다. 언론들은 해당 예산이 책정될 경우 일본이 장거리 순항미사일 개발을 추진하는 첫 사례가 된다며 사거리는 1000km에 달해 일본에서 북한을 직접 타격할 수 있고 발사 위치에 따라 중국까지 겨냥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아즈미 준 일본 입헌민주당 국회 대책위원장은 이 같은 계획은 사실상 적기지 선제 공격이 가능하게 돼 전력을 보유하지 않고 무력 행사를 포기한다고 규정한 일본 헌법 구조의 전수방위를 위반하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가토 가츠노부 일본 관방장관은 하지만 이에 대해 적기지 선제 공격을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고 설명했다고 요미우리 신문 등 일본 언론들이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